안녕하세요. 골린이 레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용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골린이 수준에서 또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골린이 수준에서 아주 중요한 스윙 궤도.
가장 쉽게 가르치는 프로. 용아저씨.
네, 이 스윙 궤도에 대해서 네, 공부를 해볼게요. 내가 지금 골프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내 풀스윙을 내가 하지 못하지만 그 다음에 요 밑에 기초가 되는 요 스윙 궤도를 정확하게 마스터를 하셔야 나중에 거기서 나중에 요것만 마스터하시면 조금만 더 들면 바로 풀스윙이 되기 때문에 요 아랫동네, 윗동네보다는 아랫동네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랫동네를 확실하게 네, 만들어 놔야 나중에 쉽게 이 윗동네까지 갈 수 있다는 거. 자, 오늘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편안하게 영상을 보시고요. 자, 쉬는 시간이 있으시면 구독도 누르시고, 네, 알람 설정도 좀 해주시고, 네, 좋아요도 해주는 네, 그런 센스 부탁드립니다. 자, 스윙 궤도가 중요한데요. 자, 보통 이제 우리 초보 골퍼들이 네, 어드레스를 하면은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그냥 막 바로 들었다 막 이 공을 네, 야구처럼 날라오는 공을 치는 것처럼, 그 다음에 네, 하키 선수처럼 이렇게 아무데나 막 이렇게 쳐버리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막 아무데나 쳐버리면 골프공은 그 궤도 따라갑니다. 우리가 목표가 주어졌잖아요. 그죠? 저쪽으로 치세요 하고 목표가 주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스윙 궤도를 해줘야 돼요. 여기가 만약에 목표가 없으면 내 그냥 아무렇게 막 이렇게 칼싸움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칼싸움을 막 하면 돼요. 그렇지만 목표가 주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스윙 궤도를 맞춰주지 않으면 이 골프공은 그쪽으로 날아가지 않죠. 자, 우선 정상적인 스윙 궤도부터 네, 알아볼게요. 정상적인 스윙 궤도는 이 날아가는 비구선에 대해서 네, 맨 처음에는 똑바로 한 삼 센티미터 똑바로 출발하지만 그 다음에는 살짝 안으로 오셔야 돼요. 안으로 왔다가 다시 올라왔었던 그 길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 길을 다시 되밟아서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 놓고 한 삼십 센티미터 똑바로 갔다가 다시 안으로 오는 네, inside in. 네, 요게 정상 궤도예요. 제가, 제가 정상 궤도로 한번 쳐볼게요. 자, inside in으로 칠게요. 네, inside in. 자, 이렇게 inside in으로 쳤어요. 자, 그런데 대다수의 골퍼들이 이렇게 하기에 힘들어요. 우리 인간은 직립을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똑바로 서 있어요. 그 다음에 공은, 공의 위치가 내 몸보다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눈은 저 앞을 쳐다보겠죠. 자, 앞을 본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으면 사람, 사람은 이렇게 힘을 줄 때 이렇게 회전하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누구나 다 이렇게 회전을 하죠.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무 생각 없이 치면 이렇게 회전을 하지 이렇게 옆구리를 넣는다는 생각은 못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이렇게 들었다가는 회전을 시켜버려요. 그렇게 되면 당겨지는, 네, 그런 습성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네, 스윙이 이렇게 들었다가는 이렇게 당겨지게 됩니다. 자, 우리가 필드에 가면 이렇게 inside in으로 치는 사람보다는 들었다가 바로 이렇게 당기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건 아주 자연스러운 상태죠. 예, 자연스러운 상태인데 그렇게 치면 골프는 안 되게 돼 있죠. 그래서 골프는 inside in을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러면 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일단은 자, 백스윙을 할 때 왼팔로 듭니까? 오른팔로 듭니까? 뭐 이런 거 많이, 예, 질문을 많이 받는데 백스윙은 양팔로 하시는 거예요. 한 손으로 드는 것보다 양손으로 들면 이거 얼마나 쉬워요, 그죠? 양손으로 들면 너무 쉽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팔로 드는 것보다 자, 왼손으로 드나, 자, 오른손으로 드나, 자, 한 팔로 드는 것보다는 네, 양손으로 들 때가 훨씬 편하다는 거. 자, 그래서 자, 백스윙을 할 때 왼쪽 어깨를 밉니까? 오른쪽 어깨를 뒤로 빼나요? 자, 이것도 왼쪽이 미는 양과 오른쪽이 빠지는 양을 서로 같게 해가지고 네, 서로 오십 대 오십으로 균등하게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자, 양손으로 잡아가지고 양쪽 어깨로 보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보내면서 자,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날아가는 목표의 비구선에서 내가 그 비구선 따라 그냥 계속 똑바로 만약에 갔다면 이렇게 나와요. 끝이. 예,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공을 치면 당연히 공은 당겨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스윙 플랜이 이렇게 뒤로 누워 있기 때문에 내 스윙 플랜 따라 살짝 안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가게 되면 클럽은 한 삼 센티미터 똑바로 끌리다가 그 다음에 살짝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른손이 오른쪽 어깨, 오른손이 오른쪽 어깨 위치에 이렇게 위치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세요. 오른손이 이 오른쪽 어깨 네, 위치에 옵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백스윙인 거예요. 자, 이게 똑바로 가가지고 내 얼굴 쪽에 와 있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백스윙을 잘못하신 거예요. 예, 이걸 아웃사이드 백스윙이라고 그래요. 바깥쪽으로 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간다면 이 손이 오른쪽 어깨, 예, 이 라인에 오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아주 정확, 정확하죠? 예, 그래서 스윙 플랜 따라 이렇게 딱 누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골린이 수준일 때 네, 할 수 있는 네, 연습 방법은 양손으로, 클럽을 양손으로 쥐고 왼쪽 어깨를 밀어주느냐 오른쪽을 빼냐 이게 아니라 양쪽 어깨를 같이 들으면서 이 손이, 오른손이 오른쪽 어깨에 와 있는지 안 와 있는지 확인만 하세요. 네, 그럼 됩니다. 네, 오른쪽 어깨 와 있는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하죠. 잘 왔는데 이걸 그냥 수평, 여기서 수평 회전을 이렇게 시켜버리면 클럽은 앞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수평 회전을 시켜서 클럽이 앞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약간의 사십오 도, 자, 수직과 수평이 있었는데 요 사십오 도, 요 사십오 도 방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 사십오 도 방향으로 요렇게. 네, 요렇게 사십오 도 방향으로 넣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요렇게 왔다가 사십오 도 방향. 네, 사십오 도 방향으로 들어와서, 자, 임팩트가 맞았죠. 자, 그 다음에는 오른손이 오른쪽 어깨에 있었으니까 이렇게, 자, 치고 나면, 자, 왼손이 왼쪽 어깨에 와 있는지 안 와 있는지 확인하세요. 요렇게. 자, 여기죠. 자, 왼손이 왼쪽 어깨에 와 있는지 안 와 있는지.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손이 오른쪽 어깨에 와 있는지 안 와 있는지 확인하고, 임팩트를 하고, 그 다음에 왼손이 왼손이 왼쪽 어깨에 와 있는지 안 와 있는지. 자, 요거만 확인하면요. 자, 제가 스윙 궤도는 inside in이라고 그랬죠. 삼 센티미터 똑바로 가다가 안으로 오고, 맞고 나서 삼 센티미터 똑바로 가다 다시 안으로 오는 이 inside in을 충족하는 거예요. 그렇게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아주 간단하죠. 내가 백스윙을 하면 오른손이 오른쪽 윗 어깨에 와 있냐 안 와 있냐 확인하고, 치고 나면 왼손이 왼쪽 어깨에 와 있냐 안 와 있냐, 요것만 확인하면 자연스럽게 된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제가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백스윙을 할 때는 여기, 그 다음에 저기. 자, 지금 됐죠? 제가 지금 보세요. 왼손이 왼쪽 어깨에 와 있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만 되면 inside in이 정확한 거예요. 자, 골린이 골퍼 수준에서는 이 아주 중요한 요 팩트를 굉장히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요 아랫동네, 아랫동네, 윗동네가 있는데 이 아랫동네에 이 정확한 요 모션을 정확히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조금만 더 들면 풀스윙이 나와요. 더 이상 할 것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랫동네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자, 오늘부터 네, 골린이 골퍼 여러분들은 이 영상대로 열심히 연습을 하십시오.